법을 알면 나에게 이익이 된다. 안녕하세요, 유지은입니다.
유충현입니다.
오늘 법알라인은 특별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기자님께서 소개해 주실까요?
제2회 대한민국 국회 의정대상에서 수상을 한 좀 더 나은 의정활동을 진작하자, 일하는 국회를 좀 조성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작년에 국회 차원에서 신설한 의정활동 시상제도입니다.
이 25개 모두 의미 있는 법안이지만 오늘 법알나이 특별판에서는 지금 우리 사회에 시사하는 바가 큰 각 분야에 주목할 만한 법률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행정 분야에서는 7개 법안이 포함됐고요. 이 중에서 한 개를 고르라고 하면 저는 정의당 장혜영 의원이 발의한 스토킹 처벌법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전까지는 스토킹이라는 게 가벼운 범죄로 여겨졌는데 어떻게 보면 범죄라는 인식의 테두리에 아예 들어와 있질 않았던 측면이 있어요. 이 스토킹이라는 행위를 무거운 범죄로 규정을 하고 사회적인 관심도 이끌어내고 인식을 개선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찰청 자료를 보면요, 2019년 기준으로 그해 스토킹 범죄 건수가 583건에 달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스토킹 처벌법 어떻게 내용이 바뀌었을까요?
일단 스토킹 행위가 무엇인지를 좀 정확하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예, 처벌 같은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했고요. 만약에 흉기나 그 밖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그것을 이용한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더 센 벌을 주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처벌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피해자 보호 조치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피해자 보호 방안으로 스토킹 신고가 있을 때 일단 경찰이 접근 금지 긴급 조치를 직권으로 할 수 있게 했고요. 판사에게는 사후에 승인을 청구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리고 법원에서는 스토킹범한테 경고, 접근 금지, 필요하면 구치소에 유치하거나 하는 잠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법률에 규정해놨습니다.
외국의 많은 나라들은 일찌감치 이 스토킹을 독립된 법률로 규율하고 있었다고요?
미국은 1990년에 만들었고요. 호주는 2000년에, 영국은 1997년, 독일에서도 2007년에 스토킹에 대한 독립 법률을 만들어놨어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정치 행정 분야의 의정대상 수상 법안들 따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제산업 분야의 법률안 살펴보겠습니다.
송갑석 의원 발의한 소상공인법 개정안.
이 법안은 아마 공식 명칭보다도 손실보상법이라는 이름으로 훨씬 많이 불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19 확산기에 정부가 영업 제한 조치를 했고 그 손실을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한테 그 피해를 국가가 보상해주는 내용의 법안이 되겠습니다. 이 조치를 한 거 자체는 법적인 문제가 없어요. 그런 명령을 할 수 있다는 근거 조항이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조치로 인해서 소상공인의 피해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보상하겠다는 내용은 법률에 없었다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헌법에 위배된다는 문제 제기까지 있었거든요.
헌법에 위배가 된다고요?
헌법 23조 보면요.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그에 따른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정당한 보상을 지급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의료기관 같은 경우가 만약에 폐쇄가 되면 그 의료기관이 입은 손실에 대해서는 보상하라고 법률에 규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법률에 근거해서 소상공인들에게 집합금지 명령을 했을 때는 손실을 어떻게 보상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었던 거예요.
정말 그 받아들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법률 적용의 일관성이나 형평성이 좀 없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당시에 정말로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안도 만들어졌고요.
법안이 만들어졌다고 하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법률이 공포된 시점부터 지금까지 이루어진 집합금지 명령에 대해서는 국가가 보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앞으로 또 새로운 감염병이 확산됐을 경우에 또 집합금지나 영업 제한을 할 수 있잖아요. 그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어떻게 손실을 보상할 건지 확실히 좀 만들어둘 필요가 있었던 거죠.
네, 이 밖에도 관심 있는 분들은 의정대상에서 수상한 경제 산업 분야 법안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사회 분야 살펴보겠습니다.
사회문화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법안이 있는데 총 9개 중에 저는 임이자 의원이 발의한 가사근로자법 꼽아봤습니다. 이 법안은 가사 근로자들의 근로 조건을 제도화한 법안이에요. 1953년 이후에 68년 만에 가사 근로자를 제도권의 울타리로 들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가사 근로자들의 근로조건은 어땠길래 그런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동안에는 노동관계법이나 고용보험, 산재보험 같은 사회보험을 적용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근로기준법에 가사 사용인에 대하여는 적용하지 아니한다라고 있는 적용 배제 조항이 68년 동안 있었거든요.
아니, 그렇다면 왜 68년이나 지날 때까지 이 조항이 개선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일단 가사 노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구시대적인 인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공적인 영역이 아니라 사적인 생활에 관련돼 있다. 가정의 구성원이 금전적인 대가 없이 행하는 노동이다. 이런 전통적인 인식이 있다 보니까 노동행정이 미치지 않는 영역이 돼버렸던 거죠.
그런데 최근으로 올수록 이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가 늘어나고 또 사회 전반적인 저출산, 고령화 추세가 있다 보니까 가사노동이 임금을 받고 노동을 제공하는 서비스업의 형태로 변화하고 있다는 거죠.
예, 이런 추세는 앞으로 갈수록 강해질 거고 가사노동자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수요도 갈수록 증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임금을 받고 가사 관련 서비스에 종사하는 이 가사 근로자의 수 얼마나 되나요?
아주 정확한 통계가 있는 건 아닌데요. 최소 15만 6천 명 정도로 추산된다고 통계청은 보고 있고요. 다른 조사에서는 훨씬 더 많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것이요. 이 68년 만에 이 법안이 만들어진 특별한 좀 계기가 있을까요?
제일 큰 계기는 국제노동기구 ILO라고 하는 곳에서 2011년에요. 가사근로자를 위한 양질의 일자리 협약 이런 걸 채택을 해서 가사근로자에 대해서 근로조건을 보호하고 사회보장권을 확대하라 이렇게 우리 정부에다가 촉구를 했어요. 국제기구에서. 이후로 빠르지는 않았지만 단계별로 진행이 됐어요. 19대 국회에서는 이제 2012년인데 그 ILO가 말한 협약에 대해서 빨리 비준동의안을 좀 제출해달라라고 정부에 촉구를 하기도 했고요. 이후에도 뭐 논의가 일진 일퇴 진행이 되다가 이번에 법률로 확실하게 만들어지게 된 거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에 제정된 가사 근로자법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가사서비스 제공기관의 인증과 가사 근로자의 근로조건에 관한 사항을 규율하고 있는데요. 고용노동부 장관이 인증을 하면 그 가사 서비스 제공기관에 고용된 가사 근로자는 4대 보험, 퇴직금, 유급 휴일 이런 근로관계 법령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되고요. 이용자들도 계약서에 없는 부당한 업무 요구를 하지 못하도록 법률에 적어놨습니다.
이 밖에도 사회 문화 분야 의정대상 법안들이 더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법알나이 특별편으로 제2회 대한민국 국회 의정대상에서 수상한 법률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법을 알면 나에게 이익이 된다. 법알.
나이.
감사합니다.